코끝을 높일 자신이 없어서? 아니, 그럼 여기서 질문. 콧대를 높이는 게 어려울까요? 코끝 모양을 만드는 게 더 어려울까요? 안녕하세요. 환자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한조라고 합니다. 코수술 상담을 하러 오실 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도대체 몇 미리를 높이는 게 좋겠느냐, 어, 다른 병원에서는 몇 미리를 쓰자라고 정하고 왔기 때문에 그게 정답인 것처럼 알고 있는데, 사람마다 피부의 두께와 여유분과 뼈막의 두께와 늘어나는 정도가 다 다르고, 그래서 몇 미리를 정하기는 사실 어려워요. 그거 제가 답변을 잘 안 드리거든요. 콧대를 높이는 게 더 어려울까요? 코끝 모양을 만드는 게 더 어려울까요? 콧대는 그냥 깎아서 넣어버리면 돼요. 이 모양을 만드는 게 어렵기 때문에 수술하는 과정은 일단은 최대한 코끝이 환자분이 원하는 라인으로 맞춘 다음에 이거에 맞춰서 콧대를 올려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얘가 어떤 연골을 뗐을 때 그게 얼만큼 힘을 받는지 모르고 얼만큼 강도가 유지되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얘만 보고 삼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높이자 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 어불성설이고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거예요. 콧대를 삼 밀리미터 높였는데 직선을 원하면 똑같이 코끝을 삼 밀리미터 높이면 돼요. 약간 곡선 있기를 원했으면 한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높여야 되는 거고, 코끝이 좀 더 많이 살았으면 좋겠으면 칠 밀리미터, 팔 밀리미터를 높여야 되는데, 수술을 했을 때 사 밀리미터를 높였는데 얘가 삼 밀리미터밖에 안 당겨와요. 그럼 코끝이 떨어지는 라인으로 가잖아요. 그럼 얘를 낮춰야 될 필요성도 있는 거고, 얘가 충분히 너무 많이 들으면 얘를 더 높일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유기적으로 콧대와 코끝을 같이 연관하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, 우리나라 환자들의 특징이 정해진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뭔가 내가 정하고 들어가야 마음이 편한 거예요. 코 수술도 그렇지만 가슴 수술하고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게 몇 씨씨를 넣어야 돼요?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벡트라 쓰리디를 보면서 내가 봤을 때 마음에 드는 크기, 오텔 넣었을 때 마음에 드는 크기를 갖고 정하는데 꼭 몇 씨씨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. 보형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럼 만져보면 촉감 뭐가 좋은 거예요? 자기가 좋은 게 중요한 거지 뭐가 좋은 거란 정답이 없는데, 모든 여자의 가슴이 촉감이 다른데 어떤 게 정답이에요? 뭐가 좋은 거예요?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면 벙한 거죠. 어떤 라인을 좋아하느냐, 곡선이 많은 걸 좋아하느냐, 적당히 있는 걸 좋아하느냐, 조금 덜 있고 아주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느냐의 정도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, 자꾸 몇 미리를 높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냐면 하면 대화가 안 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. 자꾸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나한테 마음에 드는 게 뭐냐, 내가 좋은 게 뭐냐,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을 좋아하는지가 저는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